자, 이번 시간에는 CSV 파일을 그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걸로 불러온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 줄여서 DF라고 합니다. 얘는 뭘까요? 얘는 뭐냐면 그 파이썬에서 표랑 데이터베이스 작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자료 구조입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PyCharm에서 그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CSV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CSV 파일은 요 전 강의에서 우리가 만들었던 요 asset.csv 얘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요 세 개 다 불러와 봐도 되는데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자, 요걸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프로젝트 root에서요. new 하시고 python file, 그다음에 number 2 read csv. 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그 pandas가 이제 처음 나옵니다. pandas. 그래서 pandas를 쓰려면 import라는 걸 import를 써야, import 해가지고 pandas를 불러와야 됩니다. 그래서 import 명령어, 그다음에 pandas as pd. 자, pandas를 pd라는 이름으로 불러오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온다는 거는 마우스로 올려보면 no modules, module named pandas, pandas라는 게 없대요. 그래서 요게 pandas가 설치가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이 메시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해줄 건데요. Alt Ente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자, 여기다가 Alt Enter. 그 맥은 옵션 엔터예요. 자, 여기다가 옵션 엔터 혹은 Alt Enter를 눌러주시면 install package pandas라고 나옵니다. 자, 이걸 엔터를 이렇게 딱 쳐주시면 아래쪽에 installing package pandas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게 완료, 요게 딱 그 진행 중인데요. 요게 complete 되면은 그 다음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빨간 줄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빨간 줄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여기 파일, Windows 같은 경우는 파일의 settings, 지난번에 그 폰트 바꿨을 때 들어갔던 메뉴 있죠. 파일에서 settings를 들어가시거나 혹은 맥 같은 경우는 여기 PyCharm의 preferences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가가지고 여기 위에 검색에다가 interpr trpr R P R interpreter 여기 요 메뉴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설치할 수가 있어요. 이제 윈도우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고요. 맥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검색할 수 있는데 여기다가 pandas pandas를 검색하시고 install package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package pandas installed successfully 라고 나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가 되시면 이거 닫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pandas가 지금 설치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pandas가 잘 불러왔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d.data frame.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은 전에 그 상단에 run 하고 run 점점점 있죠. 이걸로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단축키 요걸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주로 단축키로 합니다. 자, 이렇게 실행해가지고 두 번째 거 우리 지금 만든 거 있죠. 02_read csv. 자, 엔터 눌렀을 때 이렇게 에러가 안 나면 잘 불러와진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에러가 날 수 있어요. 이제 module named pandas not exist 요게 이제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요걸 설치를 해주시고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건 이렇게 지우고요. 다시 이제 CSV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f data frame이고요. 얘가 이제 pd. Read csv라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asset.csv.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 asset.csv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잘 불러와졌는지 확인해 볼게요. print df라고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자, 이렇게 잘 불러와졌죠. 여기 asset은 총 3개의 column, 3개의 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row가 있습니다. 두 개의 row, 두 개의 행이 있습니다. 자, 다 이 asset.csv 열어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요거대로 지금 잘 불러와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한 개만 보고 싶다. print df.head 맨 위에 뭐 한 개만 보고 싶다고 하면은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 줄만 나오죠. 뭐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뭐 두 명만 넣어서 만들었지만 일단은 뭐 pandas를 쓰게 되는 경우가 데이터 건수가 많을 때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 데이터도 지금 우리는 column 3개밖에 안 썼지만 막 column 수십 개 되는 것들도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을 불러와 체크를 할 텐데 여기 이제 요 head라는 명령을 쓰시면 위에 거 n개가 보입니다. 그래서 head하고 1을 넣으면 위에부터 한 개, 그 다음에 만약에 얘를 뭐 두 개로 바꾼다. 그러면 지금 물론 두 개밖에 없지만요. 여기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읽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CSV 파일을 이렇게 읽어 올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 CSV에다가 뭐 값을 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한 줄에 이렇게 뭐 나나 얘는 뭐 29살이고 7천만 원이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죠. 여기 read.csv로요. 아, 이거 넘어가는 단축키가 있어요. 컨트롤 tab입니다. 컨트롤 tab. 컨트롤 tab 누르면 이전에 작업했던 그 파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컨트롤 tab, 컨트롤 tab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다시 지금 하나가 추가됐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빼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행이 한 줄 늘어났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데이터가 엄청 커요. 만약에 뭐 column도 몇 개 있는지 모르고 한 20 몇 개인지 알겠는데 정확하게 모르겠고 뭐 여기 데이터 개수도 몇 개인지는 대략 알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겠다. 이제 데이터 개수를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요. 자, 그럴 때 쓰는 게 print df.shape입니다. shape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이거 이제 3행 3열이란 뜻이에요. 3행 3열. 그러니까 하나 여기 추가를 해볼까요? 한 줄 더 추가를 이렇게 하면은 루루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28살에 뭐 6천. 자, 이렇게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4행 3열이에요. 행열입니다. 행열, 행열 순이에요. 그래서 행, row죠. 행, row, column. 행열. 자, 이 순서입니다. 그래서 4행 3열이에요. 만약에 뭐 column이 추가되면은 여기서 column이 추가되면 또 4행 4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df의 shape이고요. 뭐 이 중에서 만약에 row 개수만 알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print 자, df.shape 여기에서 대괄호 하고요. 그 다음에 0번 이렇게 하시면은 그럼 이렇게 첫 번째 것만 이렇게 나옵니다. 4행 3열, 얘는 이제 4행 이렇게. 만약에 열 개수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 이제는 뭐 column 자, 이렇게 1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을 딱 하면은 열 개수 3개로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CSV 파일 불러오는 걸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